홍성이 형님! <laughs> 만원 진짜 보내주셨는데?
똑같이 저같 일하면 나중에 오 분인데 죽일게요 그냥.
네, 보탐 좀 할게요. 잠깐만요. 어, 이거 당황스럽네.
들어가시다.
톡이 오셨는데
많이 만들어.
고리업체 사채업체도 아니고 팬심이다. 이월 지키고 조목, 조건 없이 빌려줄게. 눈이슬 꼭 사라.
이거 안 돼요.
똘끼 똘건 사또 동일 진심 팬이다. 니들 잘 되는 게 나의 팬심이다 하셔가지고 보내주셨어.
근데 저, 저 삼십 초만 봐줘요.
아유 뭐야 성도형. 아, 만원 감사합니다 형님. 아, 감사합니다. 아유
성도 형님 전재산이라는데 그걸 감사하다고 넙죽 받아처먹는 양심미스 동일씨.
감사합니다 형님. 어, 내 친구 중에 에녹이라고 있거든.
슈퍼채팅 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아유 감사합니다.
항상 감사.
해외에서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. 감사합니다. 내가 매들 퇴직금 챙겨주고
김애녹님 슈퍼채팅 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하니까
항상 감사.
이게 아 감사합니다. 어 대리점.
님 슈퍼채팅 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아유 뭐야. 아유 아유 오만 원.
항상 감사.
아유 감사합니다. 아 진짜 감사해요 형님. 예, 감사합니다. 형님이 캐릭터를 인수를 하시면서
김애녹님 슈퍼채팅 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항상 감사.
<laughs> 이 형님 누구시지? 아유 형님 감사합니다. 예. 아 진짜 감사해요. 아우 이 새벽에 새벽에 후원이 안 터지거든요.
주성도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혹시 형네 담배값 가져가요.
아유 성도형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항상 감사.
아유 항상 감사합니다. 어 홀리야 고맙다.
김애녹님 슈퍼채팅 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어
항상 감사.
감사합니다. 아유 어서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
주성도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아 저렇게 응원해주는 형들이 있으니까 내가 진짜 힘이 난다.
형 행복해하는 거 보니까 나도 좋다. 형 버스비 가져가요.
아이 성도 형 고마워요.
항문 감사.
아,
아이 홀리야 미친놈아. 아유 에녹 형님. 그리고 해외 어디 계신 거지?
김애녹님 슈퍼채팅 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항상 감사.
김혜농님 이제 일어나기 귀찮으니까 그만 쏘시래요.
<laughs>
표정 보세요. 표정 썩어간다 썩어가 웃어라 좀.
아 에녹 형님 감사합니다. 응.
아니 씨발 멀쩡하게 잘하고 있는데 까마귀 와가지고 존나 옆에서 오오오오오
물동이갈비님 슈퍼채팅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. 공모링 또 해줘.
어유 갈비야.
이러가지고 박살났잖아.
동머링. 어. 아 감사합니다. 고맙다. 어.
뭐 땡겨봐야지 최대한.
주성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형들 들었죠? 얼른 후원하세요. 눈이슬 캐릭터 사야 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, 그런 거 하지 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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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김치키.
아, 여유있게 한 오백만 원만 있으면 지금 거래도 될 것 같은데.
내가 그냥 씨발 렐 나오면 리셋 시킨 다음에 그냥 가서 죽여버릴게.
오백만 원 빨리 땡겨봐야겠다.
여기
내가 그냥 뛰어서 리셋, 내가 그냥 내가 리셋 시켜봐.
네? 아니, 저기 십일월 말에 드릴 수 있는데 괜찮나요? 기왕 하는 거 인생 걸고 해보려고요, 형님.
날라올 때 됐나?
애들이 슬슬 움직입니다. 왼쪽으로 돌았어요. 애들 왼쪽으로 돌아, 돌아올 수 있습니다.
그냥 주신다고요, 형님?
왼쪽으로.
아니, 우리 형 이거.
뒤에 조심하세요. 애들 들어와요.
어.
자, 상까지 봐, 상까지 봐. 볼게요.
애들 다 찍는다.
상까지 보는 중.
애들 다 찍는다.
상까지 개피. 상까지 죽는다 이번엔.
아, 역시 우리 형. 아.
어, 나 바로 뛰자.
맞아요. 상까지 개피야.
네, 보는 중이요. 저 죽었어요.
예.
뛰는 치는 중.
감사합니다. 알죠? 예, 우리 사이는 뭐. 아유. 형님 덕에 제가 지금 이러고 오딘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?
양파 이쪽에서
감사합니다, 형님. 예.
상대방.
뭐?
갖고.
속았음, 속았어 보는 중.
후박 확인.
이슬 하면 달달이 후원해줄게. 계좌번호 올려라.
아우, 진짜요, 형님? 동균이 형님 사랑합니다. 예. 형님, 이 정도면은 충분합니다, 형님. 아, 저 너무 감사해요. 아, 형님. 동균어. 동균이 형님이 백만 원을, 백만 원 보여주셨어요. 아, 형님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소가스 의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이걸 반바지 입고 감사합니다 라고 하네. 내 가지 어깨 많이 후원 이야.
아유, 형님, 이 정도면 충분하죠. 아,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, 형님, 진짜로. 아, 동균이 형 진짜 사랑합니다, 형님. 예? 아, 진짜 너무 감사해요, 진짜로, 형님. 그 정도면, 아, 제가 지금 소리를 못 질러서 애들 자가지고. 아, 너무 감사해요, 형님. 진짜로 충분합니다, 형님. 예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일단은 소개를 해드리면 아바타는 어, 십칠 장판 열일곱 개라 하나만 더 나오면은 하나 채우고.
동십이 열심히 해라.
아, 예, 감사해요, 형님. 지금 일단 축복 아바타는 다 있어. 네, 일단은 신규 전설 나온 거 두 개 없고요. 뭐 다크 거도 축복이랑 피브이피랑 다 있어요. 다 있고,
엠피 라우렌시오님 슈퍼채팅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영웅도 신규 영웅 두 개 빼고 다 있어.
동일아 축하한다. 캐릭 몸매는 여론을 따라줘라.
아유, 감사합니다, 형님. 예.
니만 보는 거 아니다.
아, 예. 다음에 지금 중복이 세 개고 하나만 더 나오면 신화 일 트 가능. 지금 업적이 보시면, 아, 전설이 이게 여덟 번이고 이게 부캐가 육십팔 렙짜리 있는데 탈 거는 거기서 해야 돼요. 탈 거는 걷다가 채워놔서 거기서 해야 되고, 신화가 지금 칠 트. 이번에 저거 나오면 이제 팔 트 하는 거고, 어, 그다음에 아까 컬렉션은 보여드렸지만 지금 칠십구 퍼센트 이제 하나인가 박으면은 이게 사백삼 개면은 팔십 퍼센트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탈 게 좀 아쉬운데, 어, 이거는 하, 지금 귀슬이라는 보조에 이제 탈거 합성 업적이 있어서 요것도 하나가 없어. 방어삼 회피인데 요거 하나 없고, 지금 이게 날 게 없어요. 요거 나오기 전에 이제 캐릭을 놓으신 거라서 이건 없고, 예, 요건 없어요. 요거는 조만간 해서 칠십 리셀을 지하가 뭐 팔 층만 나오면 빨리빨리 할 것 같은데 일단 조만간 요건 할게요. 저건 조만간 하고, 이것도 중복 하나 있고, 이거 왜 중복으로 놔뒀는지 스칼라 하나 남아서 아마 중복으로 냅둔 것 같아. 스킬은 제가 핸드폰으로 다 찍었어요. 이게 다 뭐 구 강, 팔 강 이랬는데 이거 다섯 개 핸드폰으로 수동으로 그냥 다 미리 찍어놨고요. 그다음에 여기 일, 이, 삼 강이에요. 예. 그래서 이게 눈보라가 확률이 지금 삼십삼 퍼센트야. 그다음 패시브는 칠팔칠삼, 요건 똑같더라? 동일씨랑 똑같고 얘가 배워져 있어. 지금 이게 세팅을 보여주자면 어, 공 이백사십일에 어, 명중이 이백팔십구. 아, 룬을 안 보여드렸구나. 룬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룬이 지금 마뎀 삼, 받는 모뎀 일 점 오, 명중 삼 이렇게 돼 있는데, 야, 이게 진짜 존나 아깝다. 이게 성장만 아니었으면 대박인데. 치명타 확률, 시전속도 max 나오고, 그 다음에 치명타 저항이 max예요. 네. 각인은 어, 어, 짬빠가 들어가라. 요거를 지금 다시 해야 돼요. 일단은 여기 스댐 해야 되고, 여기는 공격력 필요 없더라도 여기 이속으로 바꾸고, 예, 스댐에 뭐 이속 또는 피브이피 뭐 잘 뜨면, 그러니까 갖고 갈 게 여긴 좀 많고, 여기는 일단은 스댐으로 해야 돼요. 이게 또 지옥인데, 마지막은 그냥 뭐 명중이나 방어나 회피나 뭐 최대 에이치피 이런 거 하면 될 것 같고, 세공은 다시 해야 돼요. 지금 이게 공오, 이거는 치전은 max라서 지금 건드릴 필요가 없고, 망토가 이게 상저고, 그 다음에 이게 적중이고, 나머지가 다 공인데, 이거를 바꿔야 돼 지금. 어, 완장이 공max, 얘도 공, 얘도 공max인데, 이거를 피브이피 하고 안 하고가 딜 차이가 그렇게 심하대. 지금 피브이피 모뎀이 어, 사십 퍼센트인데 요거를 지금 바꾸면은 오십이 넘잖아. 그래서 이거를 지금, 아, 나 존나 고민돼. 이것도 솔직히 나 테스트를 얻다가 해볼 수가 없으니까 고민이 많이 돼요 지금.